부터 먼저 인사를 이렇게하가 네. 네. 시죠 제가 왜여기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일단 인사를 드릴게요. 이주영 배우입니다 아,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GV 정말 많이 해 봤고 이제 뭐 GV는 뭐 이제 그냥 편한 마음으로 할수 있는 행사에속하는데저에게 나름 오늘은 지금 너무 떨리고 들어오기 전에 감독님들이랑 사진 찍고 막 사인 받고 부럽죠. 네, 이따가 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고 들어와서 심장이 너무 벌렁벌렁거리고 있어요. 저는 오늘 말을 굉장히 짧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감독님들 게, 감독님들께 감독님들께 궁금하신 게 많으실 것 같아서 네, 좋은 시간 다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au public coréen qui est là-bas, partout, il y a beaucoup de monde, c'est bien. Bonsoir à notre ambassadeur, monsieur l'ambassadeur de Belgique, qui est là aussi. Et voilà, on est très heureux d'être là et de pouvoir converser avec nos deux amis. voilà On espère qu'ils vont être très bons, parce que on nous a dit, en Corée, on compare beaucoup, il y a beaucoup de compétition à l'école. Et alors, on a dit, on instaure une compétition dans les Q&A. Et pour l'instant... 네 이렇게 어이 공간을 가득 메워주시고 참여해주신 한국 관객 여러분 만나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또 대사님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대화가 굉장히 흥미진진할 것 같은데요. 작가님 그리고 배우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전 Q&A 세션에서 굉장히 질문들의 수준이 좋았거든요. 관객분들 한국 교육 받으셨으니까 경쟁에 굉장히 <웃음> <웃음> 민감하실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를 전해드리면서 양질의 Q&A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또 대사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르덴 형제의 팬은 아니고 한국의 팬입니다. <laughs>